친 북한, 북한군, 중국 민간 항공기 오인공격해 추락시켜. 정부가 아시아나 항공기에 대한 해병대 소총 사격 사건을 대충 덮으려 하고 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천안함 사건 이후 서해 상에서 긴장이 격화한 가운데 발생한 사건으로 언제든 전쟁으로 비화할 수 있는 일촉즉발의 상황이었다는 점에서 관심이 커지고 있다. 더구나 이 항공기가 만약 적기였다 해도 군의 대비태세에 허점이 많은 것으로 드러난 만큼 책임 소재를 반드시 가리고 넘어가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민항기에 대한 군의 경고 사격을 두고 국방부는 20일 브리핑에서 초병의 오인으로 인정하면서도 선조치 후보고에 따른 적절한 조치라고 항변했다. 그러나 북에 대한 강력한 응징을 다짐하며 서북도서방위사령부 서방사가 설립된 지 이틀 만에 벌어진 이번 사건을 두고 현실과 동떨어진 대응 태세와 서해 오도이 높아진 긴장 상황에서 비롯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다. 지난 15일 서방사 창립식이 경기 화성시 해병대 사령부 연병장에서 열렸다. 김관진 국방장관은 이 자리에서 적이 또다시 도발한다면 현장 지휘관에 의해 주저없이 강력 응징해야 할 것이라며 선조치 후보고 위 행동요령을 강조했다. 이명박 대통령은 기념사를 통해 서방사 설립은 국방개혁의 첫 결실이라며 서해 북방한계선 NLL 수역을 한치의 빈틈도 없이 철통같이 지켜달라고 당부했다. 이 대통령은 17일 장 차관 국정토론회에서도 국방장관이 몸을 던져서 개혁을 한다 며 김 장관을 예외적으로 칭찬한 것으로 전해졌다. 그러나 이날 새벽 4시께 승객 119명을 태우고 중국 청두를 출발한 아시아나 항공의 민간 항공기를 향해 서해 교동도 남쪽에서 보초를 서고 있던 해병대 초병 2명이 북한 항공기로 오인해 경계사격을 벌인 일이 벌어졌다. 방공체계에 따른 적절한 조처라는 국방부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납득되지 않는 의문이 제기된다. 우선 사고 20분에 앞서 두 차례나 비슷한 항로로 민간인 항공기가 지나갔음에도 아무런 조치가 없다가 유독 이 민항기에 대해서만 경고사격이 이뤄진 점이다. 특히 해당 항로는 중국 등을 출발해 인천공항으로 들어오는 민간 항공기가 무수히 지나간 경로다. 이에 대해 국방부는 브리핑에서 즉답을 피하면서 경계병이 해당 비행기를 처음 보고 인식했기 때문에 나름대로 조처를 한 것이라고 해명했다.
해당 초병은 이 지역에서 1년 이상 근무했다고 국방부는 덧붙였다. 경계병의 조처 매뉴얼이 현실성이 떨어지는 것 아니냐는 지적도 나온다. 군의 발표에 따르면 당시 13km 가량 떨어진 비행기를 향해 개인화기 K2 소총로 사격을 개시했다. K2 소총의 유효사거리는 길어야 600m에 불과하다. 아시아나 항공 쪽은 조종사나 승무원 아무도 공격받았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다고 밝혔다. 민간 항공기에 대한 실제 공격이 이뤄졌다면 더 큰 문제가 벌어졌겠지만 적기의 공격 상황이었다면 선조처가 제 기능을 할 수 있었겠느냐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다. 이 때문에 천안함 침몰, 연평도 포격 뒤 한층 높아진 이 지역의 위험 수위가 이번 오인 사격의 배경이 되었다는 분석도 나온다. 국방전문지 위 박수찬 기자는 오인 사격에는 국방장관의 선조처 후 보고 강조, 철통방어를 강조한 서방사 설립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볼 수 있다. 며 높아진 긴장으로 인한 비슷한 사고의 재발도 우려된다고 말했다. 세계 언론들은 이런 시각을 반영한 듯 이번 사건을 비중 있게 전했다. 특히 중국 언론들은 이번 사건에 강한 우려를 표했다. 중국 공산당 기관지 자매지인도 한국 방공 수준이 의문시되고 있다. 며 남북대치가 초목마저도 모두 적의 군대로 보이게 했다. 고 지적했다. 천안함, 연평도로 인해 올라간 서해의 긴장 상황을 둘러서 비판한 셈이다. 홍콩은 20일 한국 해병대 초병들의 민항기 오인 사격에 대해 만약 항공기가 총에 맞고 격추됐다면 제2위 천안함 사태가 발발했을 것이라고 비아냥댔다. 영국, 미국, 일본 등도 사실을 중심으로 이번 사건을 주요 뉴스로 보도했다. 전문가들은 재발 방지를 위해 선조처 후 보고에 걸맞는 교육과 장비 확보가 급하다고 강조했다. 한 군사 전문가는 단기적으로 항공기 식별 민간기 항로 등의 교육이 보강되어야 하며 장기적으로 현지에서 오판을 막을 수 있는 장비나 시스템의 체계화가 필요하다고 말했다. 장보 중국 군사과학원 연구원은 중국 일간을 통해 이번 사건이 한국 전반군대의 전투력과 반응능력, 보고체계 등에 엄중한 각성을 줬다고 경고했다. 동시에 천안함과 연평도 등으로 높아진 이 지역의 긴장 상태를 완화하지 않으면 비슷한 사고가 이어질 수 있다는 지적도 이어졌다. 또 보잉 추락사고, 중국서 3년째 못 뜬 737 맥스. 안전 불안 재점화. 21일 중국에서 132명이 탄 중국 동방항공 소속 보잉 737에서 800 항공기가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하면서 중국에서 보잉 항공기 안전성에 관한 우려가 다시 커지고 있다. 현재 사고 원인을 조사 중이기 때문에 기체 결함 여부 등을 예단할 순 없는 상황이다. 중국은 2018에서 2019년 인도네시아와 에티오피아에서 보잉 737-800의 후속 기종인 보잉 737 맥스 연쇄 추락 참사가 난 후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737 맥스 운항을 중단시킨 바 있다. 중국에서 12년 만에 발생한 여객기 인명사고로 중국 내 보잉 737 맥스 운항 재개에 또다시 제동이 걸렸다는 관측이 나온다. 중국 민항국 발표에 따르면 동방항공 ME5735편이 21일 오후 2시 38분쯤 중국 남부 광시장족 자치구 우저우시 상공에서 교신이 끊긴 후 추락했다. 탑승자는 총 132명으로 그중 승객이 123명, 승무원이 9명이다. 해당 항공편은 중국 남서부 윈난성 쿤밍을 출발해 남부 광둥성 광저우 바이윈공항으로 향하던 중이었다. 수색 구조 작업이 진행 중인 가운데 22일 오전까지 사상자 수는 확인되지 않고 있다. 현장에선 사고기 잔해와 파편이 발견됐다. 높다는 평가를 받았다. 항공기 추적 앱 플라이트레이더 24에 따르면 해당 항공기는 오후 2시 19분 고도 29,100피트에서 운항하다가 급강하했다. 추적 앱에선 오후 2시 22분쯤 사라졌다. 마지막으로 확인된 고도는 3,225피트였다. 중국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영상엔 비행기가 산림 속으로 직선으로 거꾸로 떨어진 후 불길이 치솟는다. 보잉 737-800 기종은 중국에선 약 1,200대, 전 세계에선 4,200여 대가 운항 중이다. 동방항공은 22일부터 보잉 737에서 800 항공기 운항을 모두 중단시켰다. 현재 사고 원인 조사가 진행 중인 가운데 명백한 기체 결함으로 밝혀지기 전에 중국 항공 당국이 모든 보잉 737에서 800 기종 운항 중단에 나설 가능성은 작다는 관측이 나온다. 이번 추락사고로 보잉 737 맥스 기종의 중국 운항 재개에 영향이 있을 거란 관측이 나온다. 737 맥스는 737에서 802 후속 기종으로 2016년 개발 후 높은 연료 효율성에 각국 항공사에서 주문이 몰렸다. 그러나 2018년 10월 29일 인도네시아에서 737 맥스 추락으로 탑승자 189명 전원이 숨진 데 이어 2019년 3월 10일 에티오피아에서 737 맥스 8 항공기가 추락해 탑승자 157명 전원이 사망한 사고가 발생했다. 잇단 추락 참사로 각국에서 운항 중단과 주문 취소가 이어졌다. 특히 중국은 2019년 3월 가장 먼저 737 맥스 운항을 금지시켰다. 2019년 5월 중국 3대 국유 항공사인 동방항공, 국제항공, 에어차이나, 남방항공이 보잉을 상대로 737 맥스 운항 중단에 따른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하기도 했다. 당시 중국에선 남방항공 24대, 국제항공 15대를 포함해 총 96대의 보잉 737 맥스 8기종 운항이 중단됐다. 이후 2020년 미국과 유럽 국가들이 737 맥스 운항을 재개한 것을 비롯해 각국에서 운항 재개 결정이 잇따랐다. 지난해 12월 중국 민항국은 보잉 737 맥스 민간 운항이 조만간 재개될 수 있다고 밝혔다. 당시 민항국은 각 항공사의 운항 재개 전 완료돼야 할 보완사항을 지시하며 이르면 지난해 말 또는 올해 초 중국 국내선에서 737 맥스 운항이 재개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다. 로이터 보도에 따르면 이달 14일 동방항공 자회사 상하이항공이 주문한 보잉 737 맥스 한 대가 미국 시애틀을 출발해 보잉의 중국 저우산 공장으로 향했다. 15일 연료 급유를 위해 미국 괌에 착륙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를 두고 중국 내 737 맥스 운항 재개가 임박했다는 관측이 나왔었다. 중국 고객사의 주문으로 제작 후 아직 인도되지 않고 미국에 대기 중인 737 맥스는 140대가 넘는 것으로 알려졌다. 21일 미국 뉴욕증권거래소에서 보잉 종목코드 BA, 은 3.59%, 동방항공 종목코드 CEA, 은 6.31% 하락 마감했다. 동방항공은 사고 소식이 전해진 후 21일 홍콩증권거래소 종목코드 0670에선 6.46% 하락 마감한 데 이어 22일 오전엔 5.09% 내렸다. 보잉은 2021년까지 3년 연속 적자를 냈다. 지난해 항공기 인도 물량은 340대로 경쟁사 에어버스의 인도 물량 611대.